남편이 도망간 날 나는 마당에 무너져 앉아 울었습니다. 그런데 그게 내 인생의 시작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스물다섯에 결혼했죠. 시골집 마당에서 손님들 웃음소리 들리던 그날 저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신부였어요. 그런데 결혼 삼 년 만에 남편이 사업 망하고 빚쟁이들이 문을 두드렸습니다. 결국 그는 아무 말 없이 사라졌어요. 그날부터 혼자였죠. 어린 두 아이를 품에 안고 하루 세 시간 자면서 시장에서 장사했습니다. 겨울엔 손이 얼어 장갑 속에서 피가 났고 여름엔 뜨거운 땡볕 아래서 쓰러진 적도 많았죠. 그런데 그때 알았습니다. 아, 내가 이렇게도 강한 사람이구나. 아이들이 자라 대학까지 보냈지만 또 시련이 찾아왔습니다. 큰아들이 사업하다가 빚더미에 앉았어요. 은행에서 전화가 하루에도 수십 번. 내가 그 빚 다 갚았습니다. 친구들이 말했죠. 너도 이제 좀 내 인생 살아라. 그런데 그게 제 인생이더라고요. 내가 사랑하는 사람 지켜주는 거. 그리고 칠십이 되던 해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갔습니다. 제주 바닷가에 서서 파도 소리를 들었죠. 그때 깨달았어요. 남편도 빚도 고생도 결국 다 내 인생이었구나. 눈물이 났지만 웃었습니다. 그래서 말이에요. 젊은 사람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인생은 한 번도 완벽했던 적이 없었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. 버텼고 사랑했고 웃었으니까요. 공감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